왜 우리의 세계에서 시간은 불변한 속도로 흐를까? 알렉산더 폰 훅이 천팔백육십팔 년에 초등학생에게 시간은 왜 항상 같은 속도로 가고 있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로부터 백오십 년이 지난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과학과 역사는 우리가 시간을 체감하는 방식과 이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조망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과학은 시간의 일정한 속도를 물리적 상수로서 취급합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우리가 시간을 경험하는 방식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시간이 상대적이라고 주장하며 높은 속도로 움직이는 물체에서는 시간이 느려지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고속 우주선이 지구에 비해 느리게 시간이 흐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시간은 인간의 필요에 따라 측정되어 왔습니다. 고대 로마에서는 일정한 소용돌이 모양의 물시계로 시간을 측정했고 중세시대에는 해돋이와 해지를 기준으로 한 일시적인 시간 체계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과학적 이론과 역사적 증거를 바탕으로 우리는 시간이 일정한 속도로 지나간다는 것은 우주의 기본적인 특성 중 하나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가 시간을 측정하고 체감하는 방식이 늘 일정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실제로 시간 자체가 항상 불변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시간의 흐름은 다양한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시간의 상대성을 설명하지만 감정, 환경, 생활습관 등도 우리가 시간을 체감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론적으로 시간이 왜 일정한 속도로 흐를까라는 질문은 여전히 우주의 신비 중 하나이지만 과학과 역사는 이 현상을 이해하고 풀어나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세계에서 시간의 흐름은 다양한 측면에서 감지되며 그 복잡성은 여전히 탐험되고 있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과학적 이론과 증거를 통해 우리는 일상에서 경험하는 시간의 흐름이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